팥빙수를 더욱 맛있게 먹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래는 팥빙수를 즐기는 팁과 다양한 조합 아이디어입니다. 1. 재료를 골고루 섞기 전에 한번 맛보기. 팥빙수의 매력은 각각의 재료 맛을 느끼는 데 있습니다. 팥, 떡, 연유, 과일 등을 따로 한두 입씩 맛보며 각 재료의 풍미를 느껴보세요. 2. 연유와 시럽 조절하기. 연유나 과일 시럽은 조금씩 더해가며 맛을 조절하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단맛이 과해질 수 있으니 입맛에 맞게 섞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3. 재료 층별로 즐기기. 팥빙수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먹으면 층층이 쌓인 재료의 조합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층은 과일과 얼음, 두 번째 층은 팥과 떡, 마지막 층은 연유 섞인 얼음으로 천천히 맛을 음미하세요. 4. 추가 재료로 업그레이드. 견과류 아몬드 슬라이스나 호두를 올려 바삭한 식감을 더해보세요. 아이스크림 바닐라, 녹차 또는 인절미 맛 아이스크림을 추가하면 고급 디저트 느낌이 납니다. 초콜릿 다크 초콜릿 조각이나 초코 시럽을 더하면 색다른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인절미 가루 고소한 맛을 원한다면 팥빙수 위에 인절미 가루를 살짝 뿌려보세요. 5. 얼음에 신경 쓰기. 팥빙수는 얼음의 질감이 맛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눈꽃빙수 스타일 부드럽고 고운 얼음을 선택하면 재료와 잘 어우러집니다. 전통 얼음손으로 간 얼음은 씹는 맛이 있어 팥빙수 본연의 매력을 느끼게 해줍니다. 6. 여럿이 나눠 먹으며 즐기기. 큰 그릇에 담긴 팥빙수를 친구나 가족과 나눠 먹으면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 함께 먹으면서 여기 팥이 많다, 이 과일 맛있다 같은 대화를 나누는 즐거움도 팥빙수의 묘미입니다. 7. 독특한 스타일로 먹기. 카페 스타일 에스프레소 샷을 위에 뿌려 커피 빙수로 변신. 한식 스타일 팥 대신 수정과나 식혜를 살짝 끼얹어 색다른 맛을 시도. 프리미엄 스타일 고급 초콜릿, 말린 과일 혹은 로투스 쿠키 같은 토핑을 추가해 특별함을 더하기. 팥빙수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지만 작은 변화를 더하면 더욱 특별한 디저트로 즐길 수 있습니다.